키르니 키르니 친구들 안녕. 오백 원짜리 스타워즈 뽑기예요. 전에 한번 소개해드린 적 있었는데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발사 버튼도 있고 스톱 버튼이 있어요. 다른 뽑기하고 좀 다른 게 오백 원이라서 비싸죠. 근데 그만큼 상품도 엄청 좋아요. 바로 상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등 포켓몬 문화상품권, 이 등 텐카이 이만 요괴볼, 와 이거는 이만이네. 그 다음 삼 등 리자몽 이천 비틀킹, 그 다음에 사 등 맥구리 이천 스마트 게임기, 포포린 천 팡팡 점핑볼, 초리기 스피너, 왕구리 겨울왕국 스티커. 그 외 상품은 브롤 알까기 메달이네요. 보면은 일이 한 장 나오고 이가 두 장, 네 장, 최대 열 장까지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어, 한 판에 오백 원, 어, 카드 나오는 곳. 네, 카드가 나오는 게 아니라 그 백 원짜리 종이 뽑기처럼 종이가 나와요. 그걸로 당첨된 상품 이름 나오면 그 교환하는 그런 방식입니다. 오늘도 좀 열심히 또 두들겨서 좋은 상품 건져야겠죠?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. 넣어주시고, 자, 일 발사, 이 발사 동시에 눌러주면은 어, 여기 남은 시간도 있고 에너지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스탑 눌러주면, 자, 몇 장 나올까? 어, 두 장 맞나? 오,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. 야, 이게 종이가 백 원짜리 종이하고 다르죠. 엄청 커요. 오백 원 뽑기다 보니까 종이도 <laughs> 압도적으로 다섯 배 정도 더 큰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자, 이름이 코사노하고 피카츄. 아, 원래 이런 피카츄는 일 등 상품인데 여기는, 어, 피카츄는 그 외에네요. 그냥 없어요. 코사노도 없고요. 그냥 팔 등 그 외에 브롤 알까기 메달이에요. 똑같이 두들겨 줍니다. 자, 두들겨 주고 남은 시간은 삼 초, 에너지는 game over? 뭐야? 아, 이거 안 됐네. 어, 자, 한 장 나왔어요. 한 장. 왕구리 아까 본 것 같은데? 왕구리는 어, 겨울왕국 스티커. 아, 일단 이거 천 원짜리로 알고 있는데, 어, 이득이에요 일단은. 자, 삼 차. 이게 꽝도 있네요. 어, 그러니까 꽝 없긴 한데 그 꽝이 있는 기준이 장수가 적게 나온 게 그냥 꽝이에요. 아, game over 이러죠. 한 장 뜯어주고, 안농! 안농, 여러분들 안농. 어, 브롤 알까기 메달. <laughs> 다시, 아, 두 손으로 엄청 빨리 눌러주고 구! 자, 됐어요. 이제 스톱을 누르면 돼요. 돌아갈 때. 자, 스톱! 아, 한 장. 아, 꽝이나 다를 거 없는 한 장. 자, 이번에는 코사노. 아, 없었죠. 브롤 알까기 메달. 한 판에 오백 원이다 보니까, 어, 돈이 쭉쭉 나가네요. 어쩔 수가 없나봐요.
자, 이만 요괴볼 한번 얻고 싶은데요. 오, 됐다. 이번에도 제발, 제발 열 장! 세 장, 세 장! 나이스, 세 장. 하나, 둘, 셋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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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새로운 이름이네요. 킹드라. 어, 브롤 알까기 메달, 왕구리, 겨울왕국 스티커, 초라기. 오케이, 스피너까지. 자, 지금까지 육 등하고 칠 등 나왔습니다. 더 좋은 거, 제발. 자, 지금까지 최고 세 장 나왔고요. 다섯 장이나 네 장, 열 장 나왔으면 좋겠네요. 제발! 아! 아이고, 한 장이다. 아, 한 장, 한 장. 어, 웃는 것 봐. 자! 이번에는 왕구리. 왕구리가 많이 나오네. 겨울왕국 스티커. 근데 열 장 나오면 대박이다, 진짜. 와, 진짜 대박인데. 열 장 나오긴 할까? 자, 일단 에너지 구 만들었고, 예, 돌 때 스탑을 눌러줘야 돼요. 아, 한 장. 한 장. 킹드라, 브롤 알까기 메달. 다시 열심히. 야, 구 안 되나? 야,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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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! 야, 당했네. 하나. 야, 초리기. 아, 초라기. 여기는 초라기라고 써있지만 여기는 초리기예요. 똑같은 거예요. 스피너. 아, 새로운 상품 더 뽑고 싶은데 이렇게 안 나올까? 어, 구다. 야, 뭔가 느낌 좋아요, 요번에. 요번 장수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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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! 아, 두 장. 좋아. 그래. 두 장 괜찮아요. 두 장. 오백 원을 두 장 뽑기. 어, 리자몽 있다. 이천 비틀킹. 삼 등. 삼 등. 야, 일단 삼 등 상품 나왔고, 하나는 메달. 자, 일 등, 이 등 노려볼 수 있을까? 조금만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삼 등 상품 리자몽이 나와줬고요. 이천 원짜리요, 이천 원짜리. 오케이, 요번에 에너지 구 채워줬고. 자, 스탑을, 스톱을 좋은 데서 눌러줘야 돼요. 근데 한 장. 자, 이미 좋은 상품 나와갖고 바로 연달아 나오기 힘들 것 같은데, 왕구리, 겨울왕국 스티커. 종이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<laughs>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, 요번에 안 됐다. 어, 이게 남은 시간이 사 초인데도 에너지가 구 안 되네. 음. 자, 요번엔 코사노, 아, 익숙하죠. 메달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구. 오케이. 제발, 제발, 요번에는 세 장 이상. 세 장 이상이 해자예요. 오, 세 장.
둘, 아이고 바람 많이 불어요 여러분들 지금. 자, 세 장 뜯고 제발. 아, 자, 코사노 피카츄 다 메달. 자, 아, 오백 원이다 보니까 지금 벌써 순식간에 오천 원 이상 썼어요. <laughs> 야, 백 원짜리 종이뽑기 또 다른 매력. 아, 두 장. 그래, 좋아. 한 장 이상만 나오자. 이번엔 에이, 또 메달 두 개. 그래도 여러분들 이런 뽑기 진짜 보기 힘드시죠? 아, 저도 이런 뽑기 진짜 찾기 힘들어가지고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네요. 자, 좋고. 자, 재판 한번 터져보자. 열 장! 아, 하나. 아, 왕구리. 아, 요놈의 왕구리는 좀 그만 좀 나왔으면 좋겠네. 겨울왕국 스티커. 자, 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, 아, 그래도 재밌다. 오백 원 치고는 재밌네. <laughs> 맨날 어, 똑같은 뽑기 하다 새로운 거 하니까 재밌어요. 요번에는 어, 맥구리다. 이야, 사 등 상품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 이천 스마트 게임기. 와, 일단 새로운 거 나왔네요. 일단 당첨이 너무 좀 힘드니까 여기까지 하고요. 뽑은 것들을 한번 뭐가 나온지 볼까요? 요쪽이 꽝이고요. 그 다음에 어, 그 다음 좋은 상품 초락이, 맥구리, 이렇게 리자몽까지 이렇게 나왔습니다. 먼저 꼴등 상품부터 교환하겠습니다. 브롤 알깔기 열네 개요.
별,
꼴등 상품이에요. 네.
별 누르고 우물정 누르고 영, 위에
아, 요거, 요거요? 요거 열네 개요? 자, 열네 개. 겨울왕국 스티커 다섯 개요.
우물정, 감사, 아니, 별 누르고 우물정 누르고 영, 육, 우물정,
네.
예,
스피너 두 개요.
예, 예.
이천 비틀킹하고 게임기 각각 하나씩이요. 음. 아, 요거요? 아, 네, 감사합니다. 상품 다 교환했고요. 그래도 꽤 다양하게 많이 뽑았어요. 일, 이 등 빼고는 다 뽑아봤습니다. 스피너 두 개 뽑았어요. 스피너는 기본적인 천 원짜리 스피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또 스마트 게임기예요. 이것도 하나. 그 다음에 어, 요거는 제가 또 브롤스타즈 그렇게 많이 했었는데 어, 처음 보는 메달이고요. 이것도 골고루 브롤 캐릭터를 교환했습니다. 그 다음에 겨울왕국 스티커 같은 경우는 많이 받았는데요. 중복 아닌 게 두 종류밖에 없어서 이거 두 가지 소개하고요. 그 다음에 요거, 요게 삼 등 이천 비틀킹이에요. 곤충 장난감이죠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장수풍뎅이 같은데 장난감이에요, 장난감.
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여요. 어, 자, 비틀킹. <laughs> 아, 제자리 걸음하죠, 얘도. 오, 그래도 날개도 움직인다. 어, 굉장히 디테일해요. 오백 원짜리 종이 뽑기를 소개해봤고요. 어, 그래도 오백 원 치고는 그래도 백 원보다는 더 나은 것 같아요, 상품이. 여러분들이 오늘 보셨을 때 최고의 상품은 어떤 건가요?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